여러분, 한때 우리의 추억과 함께했던 모바일 메신저 버디버디와 싸이월드를 기억하시나요? 여기 적혀있는 나는 가끔 눈물을 흘린다라는 문구는 흔히 말하는 싸이 감성으로 유명해져 많은 사람에게 인기 있는 문구가 되었습니다. 싸이 감성의 출발점인 싸이월드와 버디버디가 다시 서비스를 재개하겠다는 소식을 알렸는데요. 오늘은 몇 년 전 서비스를 종료한 SNS의 재개와 현재 SNS 메신저 시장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2001년 1월에 출시되어 국민 메신저로 자리매김했던 버디버디, 다들 기억하시나요? 버디버디는 네이트온, MSN 메신저에 이어 한국에서 세 번째로 많이 사용되었던 메신저였습니다. 중고생을 중심으로 인기를 누렸던 버디버디는 점유율 하락 끝에 2012년 5월 서비스 종료를 공지했습니다. 이로써 역사 속으로 사라진 버디버디가 지난 3월 2일 홈페이지 개편 이후 사람과 사람을 잇는 날개 달린 신발 버디버디가 다시 찾아옵니다라는 문구를 띄워 서비스 재개를 기정사실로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폐쇄 논란이 있었던 싸이월드 또한 논란을 딛고 다가오는 5월 웹과 모바일에서 동시 오픈을 앞두고 있습니다. 버디버디와 싸이월드는 2000년대 초 국민 SNS 메신저로 통했습니다. 왜 이렇게 많은 이용자의 인기를 얻었을까요? 우선 싸이월드는 일촌, 파도타기, 방명록 등 온라인상 관계 맺음을 장려하는 기능으로 유명세를 얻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미니미, 미니룸, BGM 등 맞춤 제작 서비스, 즉 커스터마이징 서비스를 제공하여 이용자들의 취향을 저격했습니다. 버디버디는 주 이용자가 10대, 20대인 만큼 특수 문자를 활용한 독특한 아이디 생성과 오디오를 활용하는 음악방송, 채팅 등의 서비스를 제공했습니다. 하지만 시대가 변화하듯이 디지털 소비 양상 또한 변했는데요. 스마트폰이 등장하면서 디지털 소비 양상은 PC 중심에서 모바일 중심으로 옮겨졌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트위터, 카카오톡, 페이스북, 네이트온 등 모바일 중심의 SNS가 등장하였습니다. 결국 급변하는 디지털 환경의 흐름을 견디지 못한 버디버디는 점유율 하락 끝에 2012년 5월 서비스 종료를 공지했습니다. 싸이월드 또한 데이터 백업 논란을 일으키며 홈페이지 접속을 막았습니다. 그렇다면 2021년 현재 SNS 메신저 시장은 어떤 형태일까요?
먼저 해외 SNS의 강세가 두드러집니다. 주 소비 콘텐츠 또한 빠르게 변화를 하고 있는데요. 텍스트 콘텐츠를 소비하는 트위터에서 이미지 콘텐츠를 소비하는 인스타그램, 동영상 콘텐츠를 소비하는 유튜브까지 해외 SNS는 빠르게 변화하는 미디어 시장을 이끄는 SNS로 서비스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게다가 최근 들어 클럽하우스라는 웹을 중심으로 오디오 콘텐츠 시장이 부흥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도 만만치 않습니다. 국내 메신저 서비스 시장에서는 카카오톡이 무려 4,800만 이용자를 확보하여 메신저의 거대 공룡으로 버티고 있습니다. 이렇게 SNS 메신저 업계의 치열한 경쟁 속에 특화된 영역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새롭게 변화된 모습이 필요합니다. 김영재 한양대 문화콘텐츠학과 교수는 시장은 계속 분화한다며 토종 온라인 서비스 업계가 특정 타켓, 주제를 노려 나름대로 자기 영역을 확보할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한 것 같다. 옛날 서비스를 다시 제공한다는 개념보다 일단 서비스를 하면서 새로운 방향성을 잡겠다는 의도일 것이다 라고 전했습니다. 즉, 기존 SNS 메신저 시장을 뒤집을 정도의 파급력은 아닐지라도 서비스 재개를 통한 업계의 한 축으로서 자리 잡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이에 앞서 싸이월드가 변화를 예고했습니다. 가상화폐를 앞세워 변화를 예고했는데요. 메타버스란 가상초월을 뜻하는 메타와 현실 세계를 뜻하는 유니버스의 합성어로 현실과 가상이 합쳐진 3차원 세계를 의미합니다. 즉, 디지털 공간의 미니룸, 미니미를 메타버스 요소로 활용하여 현실 세계처럼 소통할 수 있도록 만들겠다는 계획입니다. 뿐만 아니라 싸이월드 내 화폐 기능을 했던 도토리를 가상화폐로 전환하려는 움직임도 보이고 있습니다. 기존 메신저 서비스가 메시지 전달뿐만 아니라 메일, 쇼핑, 금융, 게임 등의 다양한 추가 플랫폼을 제공하고 있기에 버디버디 또한 변화가 불가피합니다. 그러나 관계자는 서비스 재개에 대해 아직은 공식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없다며 세부사항 공개에 대해 말을 아꼈습니다. 1980년대 초에서 2000년대 초 출생한 밀레니얼 세대와 1990년대 중반, 2000년대 초반 출생한 Z세대를 통칭하는 말인 MZ세대는 버디버디와 싸이월드의 서비스 재개 소식을 접한 후 다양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20대 후반의 한 남성은 과거 서비스를 이용하던 경험을 떠올리며 여전히 추억이 남아있음을 밝혔습니다. 하지만 메신저 특성상 이용자가 확보되지 않으면 의미가 없다. 혼자 이용한다고 서비스가 활성화되는 것도 아니다. 카카오톡이 이미 메신저 자리를 완벽하게 장악하고 있다며 서비스를 다시 이용할 의향에 대해서는 부정적인 의견을 남겼습니다.
20대 중반의 한 여성은 이미 대체 가능한 서비스가 있는데 굳이 이용할 생각은 없다. 한 번쯤은 써볼 것이다. 과거 싸이월드를 즐겼던 추억만으로 서비스를 계속 이용하진 않겠지만 추가적인 컨텐츠 플랫폼이 제공된다면 고민을 해볼 것 같다는 의견을 전했습니다. 마지막으로 10대 중반의 한 남성은 주위에서 음성 기반 메신저 디스코드를 많이 쓴다. 친구들과 게임할 때 소통하는 재미가 있다. 버디버디라는 새로운 메신저가 나와도 디스코드 서비스로 이미 소통이 가능해서 사용 가능성은 낮다고 전했습니다. 이처럼 MZ세대는 새로운 컨텐츠와 플랫폼을 기대하기도 했으나 지속해서 이용할 의사는 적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 들어 클럽하우스라는 웹을 중심으로 오디오 컨텐츠 시장이 부흥할 조짐을 보이고 있고 가상세계, VR, AR, 가상초월을 뜻하는 메타와 현실세계를 뜻하는 유니버스의 메타버스 시장이 가상화폐 플랫폼과 함께 다양한 성장성이 대두되고 있는 상황에서 2000년대 초 국민 메신저였던 버디버디와 싸이월드의 컴백은 관련 수혜 기업들로 관심도가 커지고 있는데요. 오늘도 시장에서 테마가 형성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버디버디와 싸이월드, 싸이월드 내 화폐 기능을 했던 도토리 관련된 수혜 기업들, 수혜 가상화폐 기업들은 과연 앞으로 어떤 행보를 보일지 벌써부터 궁금해지기 시작하는데요. 관련 수혜가 예상되는 기업들과 싸이월드 도토리의 수혜가 예상되는 싸이월드와 도토리의 수혜가 예상되는 가상화폐도 여러분들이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관련된 기업들을 공부하신 분들은 댓글로 여러분들 남겨놓으셔도 되고요. 보다 자세한 사항은 김보현 주식연구소 네이버 카페에 오셔서 오픈 무료 카톡방 신청서를 남겨놓으시면 저희가 카톡방에서 보다 자세한 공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성공 투자하시고요. 큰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성공 투자하세요.